어.
소신하시죠, 소신.
더 달 것 같은데 이거 불안한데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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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아니.
어? 말투가 그냥 젠장. 아하, 그렇지. 뭔가 느낌이 걸릴 것 같더라고 우리가.
아, 영매.
확인 확인. 영매총으로 쏴버려야지. 나 암살자지.
하얀색.
씨! 나쁜 새끼야!
어?
뭐야, 뭘, 누굴 쏜 거야?
아무도 믿지 않겠어. 아니 암살자 그만 주라고! 암살자 너무 싫다고. 암살자 짱 싫다고. 오늘 암살자로 자꾸 어? 창피한 경험만 했다고. 아이 창피해.
세배님.
에?
세배님.
에? 왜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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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요? 왜 왜 왜 왜? 뭐야? 둘이 뭐야?
세뱃돈님 왜 그러세요?
어,
뭐야 이거?
어 뭐야, 하나 더 썰래.
아니 뭐야?
경찰고실 쪽으로 갔는데 시체가 두 개나 있었어요. 근데 그 위에 세뱃돈 터리범님이 있었어요.
뭔 소리요?
님이 있었잖아요.
아니 그러니까 시체 두 구가 있었어요.
깨깨기 한 말씀 드려도 될까요?
예예.
혹시 그 시체가 누구누군지 혹시 아시나요?
기린님이랑 아이님이었어요.
일단 죽은 지 진짜 얼마 안 된 시체라서 세뱃돈님이 있으셨다고 하신다면
세뱃돈님 한탕이라는데요?
저 한탕이에요.
시체를 보셔야 되거든요.
아인구님이 한탕이라 했어요.
보통- 근데 보통 저 멘트가 약간 암살자들이 많이 쓰지 않나요?
뭐 어떤 멘트요?
한탕이라 해서 직업 많이 듣던데.
한탕인 척 하는 것 같아요.
근데 그랬으면 위에서 누군가 받거나 또 나와야 되지 않을까요?
지나간 사람 보셨어야 되는데 죽은 지 진짜 얼마 안 된 시체.
아니요, 이거 죽은 지 얼마 안 되진 않고요.
못 봤어요, 못 봤어요. 진짜 못 봤어요.
것 같은데.
난 너무 결백하다.
아니면 한 명 썰고 킬쿨 기다린 다음에 한 명 더 쏜 거
아니 근데 그 위치가 그 충분히 숨을 수 있는 위치 아닙니까? 그 밑에 카펫 그 돼 있는 데가 바로 위쪽에 그 숨을 수 있는 데가 있어가지고 전 진짜 못 봤어요.
그것도 맞긴 한데. 저는 아인구님이 한탕이라 했는데 저분이 한탕 사칭하시는 거 봐서 달고 싶네요.
아 제가 한탕입니다.
근데 그거 아안구님이 그거까지 다 믿으시면 안 돼요.
그러니까요.
이거 다 구라일 수도 있으니까.
아니 구라라기에는 아니요 장미꽃님 지금 세뱃돈 터리범님이 사칭하신 이유가 오리에 있는 한탕이 뜨잖아요.
아니.
그래서 썰고서 음. 자기가 한탕이라고 하는 것 같은데.
아 그럴 수도 있지.
칭칭 혹시
그럴 수도 있긴
네.
연못 쪽에서 보실 수 있나요? 제가 드릴 얘기가 있어가지고.
칭칭님이 영매인가? 느낌이 그런데? 둘이 이제 이 얘기하는 게 짓고인 거 했나 본데?
어, 진짜 한탕이에요?
네 맞아요 맞아요.
어딨어? 죽여버릴 거야. 오, 나이스! 밑에 아주 게이들. 그냥 아주 죽은 오리, 우리 내가 그린 기린 그림은 어, 목이 긴 기린 그림. 아, 이거 너무 잘해, 너무 잘해. 아이요.
됐다.
샹들리에 두 명.
어, 됐다.
저는 연예인입니다.
확인, 확인.
연예인.
아니야?
여기 서쪽 거실 체스하는 곳에 시체고 보신 분들 있나요?
제가 혹시 말을 해도 될까요?
네.
불 켜러 온 곳에 마지막으로 들어온 사람 누군지 보신 분 있나요?
어, 제가 제일 마지막으로 들어왔습니다.
마지막으로 들어온 거 건달님이신데?
저 아니에요?
근데 이건 불 끄면 안 보이는 위치라 마지막은 상관없을 것 같아요.
아, 맞다.
난 정말 늦게 왔는데 내가?
세뱃돈님 <laughs> 달고 싶은데 달면 안 돼요, 님들?
아니 왜 달아요, 저를?
네, 달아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
아, 너무하네.
좀 대화를 해봤는데 칭칭충님이랑 달아서
네.
어허.
확인을 해보는 것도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.
어떻게 그게 가능하지?
근데 난 너무 세뱃돈 터리님이 왜 이렇게 도도새 같지?
아, 무슨 소리예요.
도도새인 척하는 오리예요.
암살이 써줘야죠.
네,
암살이 쏘겠죠.
바보한강 같아가지고.
헤헤, 네 명이나 달았어. 이거 뭐 다 오리들이네. 순 오리 천지야.
아니요, 바보한간 거리 아니었어요. 저도 봤는데.
슈퍼 바보한간 거리가 아니었을까요?
우리는 세 명이에요.
얼티미, ultimate 슈퍼 바보한.
일로 와보세요. 일로 오세요.
아, 왜 그러세요? 왜 그러세요? 저 한탕이에요, 한탕. 한탕, 두탕, 세탕, 네탕. 이런, 이런 상간나 대수를 받나.
여기 일단 시체는 전기사부 불 켜는 곳이고 그쪽에서 랑랑님이 나오셨어요. 독서실 쪽으로.
어허.
크로스 됐는데.
제가 독서실에 있다고요? 저 방금 건달님이랑 동쪽 거실 로비 그쪽에서 크로스 했는데요. 약간
맞아요, 맞아요.
그거 링크 좀 딸까요 그러면?
이 새끼.
저 링크 없습니다.
세뱃돈님 지금 어디 계세요?
저 지금 최강이다님 마음속.
고소할게요.
<laughs>
저 들려요?
네, 잘 들립니다.
네네.
아, 마이크 이슈 났구나. 이거 어떻게 할 줄을 몰라요.
어우, 야. 제가, 제가 켜드릴게요. 제가 켜드릴게요. 이렇게, 이렇게 해서, 이렇게, 이렇게 하면은, 예, 켜졌어요.
아, 네. 봐드릴게요. 어, 예.
어, 야.
우와.
뭐지?
응?
이거 종 쳐서 죄송하고 그 거위 중 한 명이 좀 주도적으로 안 자르면은 질 것 같아서 종 쳤고요.
예.
세뱃돈님 그냥 맞고라 걸겠습니다.
어, 무슨 뭐 맞고라 이유가 있나요?
저는 아까 아인구님이 한탕이라고 했고 그 초반 일 라운드에 썰린 거여서 저분이 썰고서 사칭하는 것 같다고 판단을.
저 사실 한탕 아니고 구라쳤어요.
맞아, 이거 암살자 때문에 그럴 수도 있- 있다고 생각이 많이 듭니다.
사실 한탕 아니었고 저도 아이님이 한탕이라는 거 들었거든요. 근데 아이님이 죽기 전에 저한테 말했어요. 제가 혹시 죽는다면 한탕을 대신 가져가 달라고.
뭔 소리지?
드라마네.
죽기 전에 이제 제 품에서 내가 내가 죽는다면 한탕을 꼭 가져가길 바래. 이러면서 이제 아이님이 눈을 감으셨거든요. 한편의 데스노트 같은 느낌?
그래서 직업이
한편의 드라마
직업이 어떻게 되세요 혹시?
제 직업이 자, 저 밑에서 한 세 번째에서 두 번째 줄에 있는 탐정 조관 장의사 중 하나인데 여튼 그렇습니다.
음.
종친 이유가 어차피 잘라야지 이길 것 같아요. 저는 저는 맞고라 걸고 싶어요.
저는 미션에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. 굳이 거위들끼리 피를 흘릴 이유가 없어요.
미션 절반 이상 넘었나요?
절반 이상 넘었잖아. 미션도 확인 안 하시고 게임을 하시는 건가?
제가 못 봤습니다.
오호, 이거 이거 거위 입장에서는 아주 용서할 수가 없는 행위거든요.
근데 이거 건달 랑랑님 두 분 오리, 오리 링크 맞는 것 같은데 전판.
네.
아니 그냥 거위끼리 싸우는 것 같고 전 칭칭총님이 저보고 거짓말을 하셨다는 게 이해가 안 돼서 전 서재에 있었던 게 맞는데 시야에 절대 보일 수가 없을 것 같거든요. 불이 꺼져서.
음.
근데 저를 못 봤대요.
아니 서재 쪽으로 내려오셨다면.
거기로 이제 불 켜러 가는 중이었다고 마지막 동선에
아.
네, 그러니까 서재 쪽으로 해서 불 켜러 간.
서재라고 말씀.
아빠 이런 식으로 넘어가는 것도 참 신박한 것 같아.
또 쳤어 종을?
아, 할리갈리 죄송한데 미션 절대 안 돼요.
미션 절반도 안 남았네요.
자, 자 여러분 안 된다고 생각하면 진짜 안 되는 거예요. 하지만 저희가 <laughs> 힘을 모아서 마음을 모아서
아니 이 정도 했는데 좀 달아드립시다. 아니 애초에 저희 입장에서 한탕 사칭을 할 이유가 없어요.
열심히 한다면.
우리한테 한탕이 보이는데.
이현상 목이 터져라 외칩니다.
아니 직공을 제대로 해주세요.
알겠습니다. 제 직업은 조류관찰자 같은 탐정, 같은 장의사.
제발 달아주세요.
그냥 달게요.
아 지금 우라통이
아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. 아 너무한 게 아닌가.
이거는 달아야 될 것 같아요.
신박한 직업인데요.
아,
아 이거 너무한 게 아닌가.
왜 이렇게
아, 이거
다들 왜 이러는 거야?
아 이거 이거 중립이랑 오리예요. 어차피 거의 못 이겨요.
아 너무 슬프다 정말.
할리갈리 말고 그냥 죽죠 뭐.
난 사실대로 다 말한 것 같은데.
아빠 지금 좀 많이 킹받아.
네, 죽여주세요.
무서워요.
아 무섭다 무서워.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?
이거 빨 어, 이분이
나는 최강이다. 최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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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최강.
보라님, 보라님.
최강 최강. 먹어요?
당신을 어?
아이고 잘 먹는다.
나 밥 좀.
아이고 잘 먹는다 잘 먹는다. 저희 중립끼리 힘을 합쳐야 돼요 랑랑님.
나 이제 한 개 먹었어.
오케이 도와줄게 도와줄게.
자.
어허! 이 장미 장미! 자네 자네 뭔가!
어? 안돼!
아. 아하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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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캐거를 밟은 것 같습니다.
어차피 이거 거의가 못 이기고요 절대.
아 잠시만. 어라라? <laughs> 이게 뭐지?
이거 건달님, 랑랑님, 오리고 세뱃돈님, 송골매고 멍멍님이랑 저랑 거위인 것 같은데요.
아 이게 무슨 소리예요?
원매.
와, 건띠가 세 개네. 오리들의 송골매 하나인가 봐요.
와.
아니 제가 건띠했다니까요.
와 힘들겠다.
다 해드세요. 다 해드세요. <laughs>
진짜 어렵다 어려워.
건티를 왜?
어, 대박이다.
아 미션 많이 했네.
<laughs> 진짜.
<laughs> 뭐지? 이거 불 끄는 쪽? 왼쪽에 있었습니다, 시체.
와, 건달님 진짜 국밥이네.
이거 멍멍님 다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
아니, 대체 왜 트롤링을 하시지?
저 그냥 어차피 못 이...
멍멍님 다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어, 뭐야?
저를 왜 달죠?
칭칭님은 거위 아니에요?
와, 아니 건달님 거위인데 왜 끝까지 <laughs> 진짜 이해가 안 된다.
멍멍님밖에 안 돼요, 칭칭님.
아, 이거 세뱃돈님 거위면은 지금 방금 이 상황을 모르실 수가 없는데 분명히 중직 이상이고 멍멍님도 중직 이상인데, 아니 건달님이 여태까지 거짓말치기 이해가 안 되네요.
예, 예. 그냥 연예인 뜬 거 말씀하시는 거 아니에요?
저분 연예인이에요.
그니까.
알고 있어요.
그냥 이거는 세뱃돈님이 한번 썰고 끝내는 게 맞는 것 같아요.
그게 맞나.
아니 세뱃돈님은 도도새라니까요.
그럼 멍멍님이
그럼 님이 뭐 오리예요?
저 건디할게요.
어, 무서운데?
감사합니다.
어? 저분이 도도새인가 보네.
그럼 안 되는데?
아, 맞네.
와, 마지막 뭐야?
뭐지?
이야, 마지막 뭐야?
아니, 세뱃돈님 나를 그렇게 농락시켜놓고
야, 밥을 다 차려줬는데 이걸 도도새가 다 드셨네.
그러니까 도도새가.
잘했다, 잘했다.
웃긴다. 와, 나 진짜 밥 주려고 하면서 농락했어, 진짜.
근데 랑랑님 제가 밥 왜 안 준 줄 알아요?
알아요.
랑랑님이 저한테 거짓말을 했어요.
제가 뭘요?
이제 한구 먹었다고 해서 난 이미 랑랑님 먹은 걸 알고 있었거든. 그것만 거짓말 안 했으면 내가 진짜 다 줬을 거야. 진짜 한구가 맞았다면.
진짜로?
어, 진짜 한구가 맞았다면.
근데 진짜 한구밖에 안
안녕하세요, 메롱나님.
그 동쪽 거실에 있는 시체 먹을 때 그때 제가 그 안에 숨어 있었어요. 그, 그 벤트 안에.